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천자문 사자는 오화 한래서왕입니다. 찰한, 올래, 더울서, 갈왕이 되겠습니다. 이 사자를 직역하면은 추위가 오면 더위가 간다가 되겠습니다. 이는 단순히 겨울과 여름이 아니라 지상의 음과 양의 변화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는 앞서 일월영측 진수열장을 통해서 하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음양의 변화를 알게 되었는데요. 이제 사자인 한래서왕은 땅에서 일어나는 음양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연히 다음 사자는 하늘과 땅의 변화에 순응하는 인간의 조화로운 삶을 이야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주역에서는 세상의 변화를 천(天), 지(地), 인(人) 관점에서 파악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한래서왕이라는 말은 주역 서른한 번째 괘인 이 택산함 괘의 이 계사에 나오는 문구를 사자로 만든 것이기도 합니다. 계사라는 것은 이 주역의 이 괘와 이 효 아래에 넣는 설명을 말하는데요. 공자께서는 오고 가는 것, 즉 이 교감이란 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한왕즉 서래, 추위가 가면 더위가 오고, 서왕즉 한래, 더위가 가면 추위가 온다. 한서상추, 추위와 더위는 서로 밀어내며 이세성언, 한 해를 이룬다. 즉 추위와 더위가 한 번씩 밀어내면 한 해가 지난다는 말입니다. 찬기운이 물러나기 시작하면서 따뜻한 봄이 찾아오고, 찬기운이 완전히 물러나면 더운 여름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찬기운이 더위를 밀어내기 시작하면 가을이 시작되고, 더위가 완전히 물러나면 추운 겨울이 자리잡아 한 해가 마무리됩니다. 이러한 음양의 변화에 따라 땅에서는 춘하추동이 되풀이됨을 이 사자 한래서왕은 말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럼 글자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찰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자는 틈하자 아래에 이 얼음빙이 있는 형태입니다. 즉 틈으로 찬기운이 들어온다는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금문을 보면 복잡합니다. 이 진면자가 있고 이 안에 풀초자가 이 사방으로 있고 이 안에 사람인, 그리고 이 아래 고기육자, 그리고 다시 이 밑에 얼음빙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 자는 좀 간단한 형태로 이 집 안에 풀초자가 있고 그 가운데 사람이 있어서 이 찬 집 안에서 사람이 건초 위에서 자고 있는 표현 같기도 합니다. 이 자는 이 사람은 어디 가고 없고 이 풀초자 안에 이 칼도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기육, 그리고 얼음빙의 조합입니다. 즉 칼로 이 얼음 위에 차게한 고기를 선다는 표현입니다. 이 자는 이 사람인은 아니고 이 사람인 대신에 이 칼도자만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금문자형을 종합하면 이 고기를 저장한 이 얼음집을 그린 것으로 짐작됩니다. 소전자형에서는 이 고기육과 칼도자는 사라지고 이 진면자 안에는 이 풀초자 안에 사람인과 얼음빙의 조합으로 그려져, 그려지고 있습니다. 찬 집안에서 사람이 기거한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찰한이 뜻하는 바는 차다, 춥다, 떨다, 오사가다, 가난하다, 식히다, 얼다 등이 되겠습니다. 얼음빙은 이 변에 쓸 때는 이 이수변 형태를 띠죠. 단독자로 쓸 때는 이 시옷자 모양의 이 직렬형입니다. 고대에는 이 농사 짓기와 먹거리를 이 구하기 쉬운 강가의 거주지로 잡았습니다. 동북아시아 추운 겨울이 오면 이 강물은 단단히 얼어붙는데요. 그래서 이 얼음빙의 각골자는 강물이 얼어서 팽창해서 이렇게 깨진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금문은 이 깨진 얼음이 위로 솟구친 형태입니다. 혹은 물이 얼어서 된 것이 얼음이라는 해석에서 이 변에 이 물숫자를 이렇게 추가하기도 합니다. 소전에서는 이 금문 형태를 그대로 물려받아서 이 시옷자 형태가 되었다가 이후 예서에서는 간단하게 이 물숫자에 이 점주자를 붙여 이 물이 얼었다는 것을 이렇게 표시하거나 이수변을 넣어서 이 얼음빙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오늘날 이 얼음빙이 뜻하는 바는 얼음, 얼다이며 이 밖에도 이 지방, 엉기다 등 액체가 굳어진 모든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얼음빙 혹은 이 엉길응어로도 불리웁니다. 다음 자는 올레자입니다. 이 자는 나무목에 이 사람인이 이렇게 양쪽에 매달린 형태입니다. 이 자형은 원래는 이 보리를 그린 자형이었습니다. 최초의 보리 재배는 약 만 팔천 년에서 만 칠천 년 전 이집트에서라고 합니다. 중국의 보리 재배 역시 오래되었습니다. 기원전 이천칠백 년경 신농시대 오곡에 이미 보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리는 중국 산간지를 거쳐서 우리나라에 들어왔고 다시 일본으로 전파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각골자는 이 보리 이삭과 이 아래로 꺾인 이 이파리를 이 특징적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꺾인 이 보리 이파리가 오늘날 사람인 형태가 된 것을 이 금문과 소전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보리의 또 다른 재배 특징으로는 이 사계가 뚜렷한 동북아시아에서 보리는 가을에 파종해서 봄에 수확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보리삭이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이 보리밟기가 필수적입니다. 땅이 얼기 전 십이월에 어린 보리삭이 자라면 더 이상 웃자르지 않게 보리밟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웃자람을 방지하고 삭에 상처를 내어 내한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땅이 녹는 이월에 또 보리밟기를 합니다. 이때는 땅속 지표가 얼어 부풀어 이 보리뿌리가 들리게 되는데 삭과 토양을 다져서 이 뿌리가 흙에 안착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일부 금문을 보면은 이 발지자와 이 단일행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즉 보리 위로 이렇게 걸어 다닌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자형에는 그 의미가 보리 위에도 오고 가다는 왕래의 의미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오고 가다는 의미는 오다, 돌아오다로 발전하여 그 의미가 앞으로 미래의 의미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밟아서 다지다는 이 해석 때문에 이 자형에는 이 다독이다, 위로하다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올레가 오늘날 뜻하는 바는 오다, 돌아오다, 부르다, 위로하다, 앞으로, 미래, 보리 등이 되겠습니다. 한편 오늘 이 보리를 뜻하는 이 대표적인 자형은 이 보리맥자입니다. 이 보리맥을 살펴보면은 이 보리 이삭이 있고 이 뿌리 부분에 이 발지자가 뒤집어진 형태인 뒤져올치, 이 뒤올 치가 있어 이 발로 이 뿌리를 밟아 키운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보리맥의 이 초기 의미는 밟아 다지다, 묻다, 땅에 파묻다 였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날에는 이 보리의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는데요. 그 이유는 원래 보리를 의미했던 이 올레자가 오다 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하게 되면서 이 보리맥이 보리를 뜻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날 이 보리맥이 뜻하는 바는 이 보리, 귀리, 메밀 또는 이 묻다, 매장하자 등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벼화는 큰 이삭이 익어서 이렇게 고개를 숙인 이 곡물을 그린 것입니다. 지금은 이 자형이 벼를 의미하지만 각골 자형은 조를 많이 닮아 있습니다. 동북아시아에서 조가 먼저 재배되었지만 나중에 들어온 벼가 주식이 되면서 벼가 이 자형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다음 자는 더울서입니다. 이 자는 날일과 이 놈자자의 합자입니다. 이 날일자는 해를 그린 상형문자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날일의 의미는 해, 태양, 햇볕, 그리고 해가 뜨는 이 낮 동안 또는 하루의 의미가 있고, 한편 이 놈자는 이 농사를 집어, 어, 지어서 이 밥을 해먹는 자를 그린 자형이 되겠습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벼나 수수와 같은 이 농작물이 있고, 이 여기 나라를 의미하고, 그리고 이 아래에 이 불에 익혀 먹는다는 걸 의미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화자가 있습니다. 검은 자형은 이 농약물 사이에 이 점들이 있는데 이 나랄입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 입구자가 있어서 이 이삭에 맺힌 이 나라를 이렇게 훑어내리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음식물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입구자 혹은 이 달감자를 넣었습니다. 소전에서 이 달감자는 흰 살밥을 뜻하는 이 흰백자 형태로 변화가 되었으며, 이는 벼를 수확하여 흰 밥을 해먹는 것을 의미한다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 자는 농사를 지어 먹고 사는 것 또는 농사 짓는 사람을 의미했으나 시대가 변해 다양한 직업이 생겨나고 농산일은 지배층이 아닌 하층민의 담당이 되면서 단지 아랫사람을 지칭하는 일반 명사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놈자자가 뜻하는 바는 놈, 사람, 무리 등이 되겠습니다.
원래 이 놈자자가 이 곡식을 익혀 먹다는 이 각골 의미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자형에는 이 불에 살을 삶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놈자자가 이 인칭명사로 즐겨 사용되면서 소전에서는 이 살을 불에 삶다는 뜻을 따로 나타내기 위해서 받침에 이 연화발을 추가한 것이 바로 삶을 자가 되겠습니다. 즉 불로 살밥을 해먹는 것을 그린 자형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삶을 자의 오늘 의미는 삶다, 끓이다, 굽다, 익히다 등이 되겠습니다. 흰백은 원래 이 껍질을 깐 이 흰 알곡을 그린 자형이었지만 후에 알곡으로 지은 이 흰밥을 뜻하게 된 자형입니다. 각골 자형은 이 살을 떠올리게 하지만 사실은 이 가장 먼저 재배가 시작된 밭작물인 이 기장쌀을 닮아 있습니다. 이후 소전 자형은 제사상에 올려진 이 흰 살밥에 이렇게 숟가락을 꽂은 형태로 그려지게 되는데요. 제사상에 흰 살밥을 올리는 전통은 우리 관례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흰백이 뜻하는 바는 희다, 깨끗하다, 명백하다, 분명하다 등이며 이 밖에도 희다, 볶은 살, 백발, 진솔하다 등의 뜻도 있습니다. 더울소는 원래 삶다, 끓이다는 의미가 있던 이 놈자자와 이 날일자의 합자로서 즉 햇빛에 삶다, 끓이다는 뜻이 되는데 이는 해가 끓는 더위 혹은 그 계절을 의미합니다. 사실 해가 지글지글 끓는 여름을 나타내기 위해 만든 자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더울서가 뜻하는 바는 덥다, 더위, 여름, 더운 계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자는 갈왕이 되겠습니다. 이 자는 이 조금 걸을 척과 임금주의 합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두인변은 사람인이 두 개 겹쳐진 것 같다 해서 이 붙여진 이름이고, 이제 조금 걸을 척이 원 이름입니다. 이 사거리를 뜻하는 이 단일 행이 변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좌측 반만을 이렇게 나타내게 되는데, 행은 이 거리를 걷다는 의미지만 이 자는 이 반만 걸었다 해서 조금 걷다, 천천히 걷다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성자라서 이 척은 거리를 걷다는 이 행과 이 동일한 의미를 지닙니다. 한편 행자에서 이 좌측이 아닌 이 우측 반을 이렇게 그린 자형은 이 자축거릴 촉입니다. 자축거리다는 말은 힘없이 터덜터덜 걷는 모양을 말합니다.
임금주는 이 임금왕과 이 점주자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입니다만, 이 각골자를 보면은 이 나무목 위에 이렇게 불꽃이 피어오르는 모습을 그린 이 횃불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금문 오면서 이 나무목은 다시 흑도자로 변화되는데요. 이는 흙바닥에 불을 피운 이 모닥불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자의 원래 의미는 횃불이 타오르는 이 심지를 뜻했던 상형문자라고 합니다. 불로 주위를 밝히는 것이라는 해석에서 자형은 길을 밝히다, 밝은 곳으로 이끌다, 주관하다는 의미로 발전이 됩니다. 이후 무리에게 바른 길을 안내하는 자라는 의미로도 해석되어 우두머리, 임금, 하나님 등의 뜻도 생겨났습니다. 또한 이 가장 밝은 자 또는 가장 주목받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당사자, 이해관계자, 주인, 임자, 결혼 상대라는 뜻도 있습니다. 또한 원래 이자는 이 불의 심지라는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의미로는 심지, 등장 또는 가장 중요한 것의 뜻이 있으며 밝히다, 헤아리다는 뜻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주가 원래 의도한 이 심지라는 의미는 거의 퇴색되어 없어져 버리자 소전에서는 이 변에 이렇게 불화자를 더한 이 심지주를 따로 만들어 사용하게 됩니다. 갈왕은 이 떠나다는 의미를 전달하는 자형입니다. 각골자를 보면은 이 임금왕자가 있죠. 이렇게 임금왕자. 임금왕 위에 이 발지자가 있는 형태입니다. 이는 임금의 행차를 의미합니다. 즉 임금이 어디로 간다는 의미죠. 임금왕의 이 각골자는 땅을 딛고선 이 큰 대자 모양으로 이는 설립의 각골자와 동일합니다. 그러다가 이 머리에 이렇게 획이 추가가 되는데요. 이는 하늘을 의미할 수 있겠지만 머리 장식을 한 부족장이나 제사장을 나타낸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발지자는 이 발을 그린 상형문자입니다. 그래서 걷는 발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이 자는 이 바, 멈추어 있는 발이라는 의미로 이 해석이 되면서 멈추다, 거치다는 뜻을 갖게 된 자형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이 멈추다, 거치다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갈왕의 이 검문자형을 보면은 이 걷다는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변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 단일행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자형은 어디로 가다는 뜻을 갖고 있으며 이 발지자가 멈추다는 뜻으로 사용되게 되면서 이 죽어서 가다는 뜻도 생겨나게 됩니다. 예서에서 이 발지자와 임금왕의 조합은 이 형태가 비슷한 이 임금주로 바뀌어 표기, 표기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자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갈왕자가 뜻하는 바는 가다, 떠나다, 죽다, 돌아가다, 과거, 지나간 일, 죽은 사람 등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천자문 사자 한래서왕, 즉 이 추위가 오면 더위는 간다는 사자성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역의 이 서른한 번째 괘인 이 택산함을 보면은 이 상계는 모택이고 하계가 매산입니다. 즉 이 못이 산 위에 있는 형태로 이 못은 음기, 산은 양기를 뜻함으로 이 남녀가 얽힌 형태로 보아서 이 교감을 나타내는 괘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함이란 자형 자체도 각골자를 보면 모든 병사들이 이 호응하여 소리치다는 의미를 그린 자형입니다. 그래서 원래 의미가 교감, 감흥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는 나중에 다 함께의 의미로 더 많이 쓰임에 따라서 본뜻을 따로 나타내고자 받침에 마음심을 넣어 만든 것이 느낌, 감자가 되겠습니다. 주역의 서른한 번째 괘인 이 택산함 괘에서는 이 한래서왕이 언급되는 이 계사 문장인데요. 그 문장을 이렇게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역왈, 이 동동왕래, 붕종이사, 이 주역에 이르길 이 오고감을 그리워하니 이 벗이 네 생각을 쫓으리라. 즉 벗도 오고감을 역시 그리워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왈, 천하 하사하려, 이 공자가로되 천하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염려하랴. 천하 동귀 이수도 일치 이백여. 이 천하는 이 길은 달라도 이 같은 곳으로 돌아가고 이 백 가지 염려에도 이 한 가지에 이른다. 천하 하사하려, 천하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걱정하랴. 즉 어떻게 해도 결국 한 가지로 귀결될 것이니 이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일왕 적 월래, 이 월왕 적 일래, 일월상추 이명생언. 해가 가면 이 달이 오고 달이 가면 해가 오며 이 해와 달은 서로 밀어내며 이 밝음을 명생 만든다. 즉 해와 달이 서로 밀어내며 밤낮으로 세상을 밝힌다는 말인데요. 이는 하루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한왕적 서래, 서왕적 한래, 한서상추 이세성언. 추위가 가며 더위가 오고 더위가 가며 추위가 오고 추위와 더위는 서로 밀어내며 한 해를 이룬다. 즉 추위와 더위가 서로 한 번씩 자리를 바꾸면서 춘하추동 한 해의 변화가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왕자 굴야, 내자 신야, 굴신상감 일이생언. 이 간다는 것은 이 굴, 즉 쪼그라드는 것이고 오는 것은 신, 즉 펼치는 것이니 굴신은 서로 이 감응하여 이 생성을 이롭게 한다. 즉 한쪽이 쇠퇴하며 다른 쪽의 생성을 돕, 돕는다는 말이니 이 음양은 서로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밀어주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문장에서 이 신은 이 믿을 신이 아니고 이 펼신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